여러분, 가끔 눈을 감으면 들려오는 소리가 있지 않으십니까? 담벼락 너머로 들려오던 아이들의 웃음소리, 해 질 녘 철수야, 밥 먹어라 부르시던 어머니의 목소리. 이제는 아파트 숲에 가려져 흔적조차 찾기 힘든 그 시절 우리들의 골목길 말입니다. 오늘 그 시절 이야기에서는 우리가 가장 가난했지만 마음만은 가장 부유했던 그때 그 골목길로 시간 여행을 떠나보려 합니다. 영상을 보시다 보면 저절로 눈시울이 뜨거워지실지도 모릅니다. 준비되셨나요? 7, 80년대 골목은 단순히 집과 집 사이의 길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아이들의 함성으로 가득 찼던 거대한 놀이터였죠. 대문 앞 평상은 동네 할머니들의 정보센터였고 전신주 아래는 자치기와 구슬치기의 승부처였습니다. 고무줄 놀이를 하는 여자아이들의 노래가 들리면 어디선가 짓궂은 남자아이들이 나타나 고무줄을 끊고 도망가기도 했지요. 그때는 학원도 컴퓨터도 없었지만 심심할 틈이 없었습니다. 돌멩이 하나, 나무 막대기 하나만 있어도 우리는 온 세상을 다 가진 듯 즐거웠으니까요. 여러분은 그 시절 골목에서 어떤 놀이를 가장 좋아하셨나요? 지금은 기억조차 가물가물한 동네 친구들의 이름이 떠오르지는 않으십니까? 오후 4시가 넘어가면 골목에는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어디선가 고소한 냄새가 진동하기 시작하죠. 누군가의 집에서 부치기 시작한 김치전 냄새, 혹은 퇴근길 아버지가 품에 안고 오신 시장 통닭 냄새였습니다. 골목을 메우던 소리들은 또 어땠나요? 뻥이요 소리와 함께 하얀 연기를 내뿜던 뻥튀기 아저씨, 가위 소리도 경쾌하던 엿장수 아저씨, 그리고 칼 갈어, 가위 갈어를 외치던 아저씨의 목소리까지. 비가 오는 날이면 처마 끝에서 떨어지는 낙숫물 소리를 들으며 우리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지금처럼 에어컨은 없었지만 골목 끝에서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 한 줄기에 땀을 식히던 그 평온함이 사무치게 그리워집니다. 하지만 세월은 야속하게도 그 골목길들을 하나둘씩 지워버렸습니다. 좁았던 골목은 넓은 아스팔트 도로가 되었고 정겹던 기와집과 초가집 자리에는 차가운 고층 아파트가 들어섰습니다. 이제는 옆집에 누가 사는지도 모른 채 문을 굳게 닫고 살아가는 시대가 되었죠. 우리가 눈물을 왈칵 쏟는 이유는 단순히 그 장소가 사라졌기 때문이 아닐 것입니다. 그 골목길 안에 살아있던 우리의 부모님, 우리를 아껴주던 이웃들, 그리고 무엇보다 순수했던 우리 자신의 모습이 그리운 것이겠지요. 비록 풍경은 전설이 되어 사라졌지만 우리 마음속 골목길은 여전히 따뜻한 햇살이 비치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 가장 아름다운 골목길의 풍경은 어떤 모습인가요? 오늘 함께 떠난 골목길 여행 어떠셨나요? 잠시나마 고단한 현실을 잊고 행복한 미소를 지으셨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추억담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하나하나 읽으며 저도 함께 추억에 젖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의 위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우리 시절의 이야기를 응원해주세요. 저는 더 따뜻한 추억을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